안녕하세요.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 아, 제가 오늘은 귀엽고 예쁜 콩분들을 소개를 한번 해볼 텐데요. 오늘 아침 제가 둥이사랑님 영상을 봤더니 귀엽고 예쁜 콩분들을 소개를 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집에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콩분들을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꽤 여러 개 되네요. 예, 콩분들 소개를 앞서 제가 여러분들께 올 한 해 고마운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올 한해동안 아, 제 영상 시청을 해주시고 어, 좋아요, 또 구독, 또 응원, 또 예쁘다 항상 관심 갖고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채널을 갖고 계시는 저희 이웃님들 어, 역시 제 영상 항상 공유해 주시고 예쁘다고 많이 응원을 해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올 한 해는 정말 다사다난했죠. 저도 여름에 다육이들 어, 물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고요. 어, 그래도 이렇게 건강하게 다들 이렇게 잘 자라주고 다육이들한테 고마운 일이고요. 저도 또 다육이 때문에 또 화초 때문에 힐링을 하고요. 어, 올 한 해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예쁜 영상 보면서 어, 한 해를 이렇게 보내게 됩니다. 어, 내년에도 음, 또 좋은 영상, 예쁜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고요. 또 채널 가지신 이웃님들과 예쁜 영상으로 공유를 했으면 좋겠고 저도 같이 응원을 하고요. 구독자님들 또 이웃님들 모두 모두 화이팅이고요. 내년에는 항상 좋은 일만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모두 모두 부자 되시고요. 꼭 건강하시고 항상 채널 함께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부터요. 이 화분은 분홍빛 다육님한테 선물 받은 화분이고요. 여기다 얘는 이름 모름이에요. 창류, 창 종류인 것 같아요. 이렇게 심어줬고요. 아, 요 콩분은 대부분 다 그 은다육님이 저한테 주신 콩분입니다. 음, 은다육님 콩분에 웃단, 웃다미님한테 이벤트 당첨해서 받은 방울복랑, 여기 선인장, 아, 도테랑, 이 콩분은 제가 만들었는데 거의 콩분이 아니라 중분 수준이에요. 제가 이렇게 아, 작은 콩분이 잘 안 만들어집니다. 도테랑이고요. 얘는 염자하고 부용, 역시 은다육님 그 배 모양의 콩분에다가 이렇게 합식을 해줬고요. 자, 얘는 지금 꽃대 올라왔습니다. 레티지아. 또 여기 이제 작은 애들 다 은다육님 콩분입니다. 얘는 분홍빛 다육님 화분입니다.
제가 선물 받았고요. 레티지아, 쟤는 적심해서 이제 꽂아준 애들이고요. 자, 얘는 잎꽂이에요. 어, 잎꽂이고요. 얘는 또, 어, 역시 은다육님 화분에 음, 은월이요. 서유경 다육맘께서 주신 은월. 다 여기는 오 층 탑. 여기는 예전에 파랑새님 그 이벤트 영상에 제가 당첨됐던 천대정손 철화, 굉장히 어린 꼬맹이였었는데 이렇게 키가 쭉 올라왔습니다. 많이 컸습니다. 자, 이제 요 앞쪽에 음, 얘 역시 치솔성, 어, 서유경 다육맘이 보내주신 이벤트 나눔에서 받은 거고요. 얘는 미파 꽃이 피었습니다. 지금 노란 꽃이. 저희 집 꽃에 맺힌 애들은 굉장히 많아요. 도태랑 애기고요. 자, 얘는 아, 뭡니까? 아, 이름을 갑자기 생각 안 나고요. 저 이제 콩분은 이 정도로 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 꽤 여러 개 되죠. 한 열 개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에 제가 유황 소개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유황가루가 이렇게 연노랑색이죠. 유황가루를 어, 적심부에 바르면은 어, 마데카솔이나 아, 그, 어, 살균제 대신 아, 꾸덕꾸덕해진다고 전에 한번 소개를 해줬는데, 제가 아, 이제 어, 꽃집에서 알려줘서 저도 이제 처음 사용을 그때 해봤는데, 제가 한번 사용을 해서 얘가 뿌리를 내리는지 지켜보고 그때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왜냐하면 저도 처음 사용하기 때문에 적심 부위에 발라주면은 얘가 꾸덕꾸덕 말리기는 해요. 아, 그런데 얘를, 어, 뿌리 내리는 부위에 발라서 얘가 과연 뿌리가 내리는지를 제가 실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음, 확신을 갖고 말씀을 못 드렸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릴게요. 얘 캉캉 지난번에 잎에 병이 생겨가지고 제가 싹둑 어, 적심을 했던 애예요. 그래서 밑에 제가 적심 부위에 유황가루 얘 발라줬었어요. 얘는 어차피 제가 어, 살리면 살리고 가면 가고 그랬기 때문에 실험 대상이었었어요. 그래서 적심 부위에 예, 발라서 제가 삽목을 이렇게 해줬었거든요. 근데 쟤는, 얘는 지금 뽑아보지는 못해요. 지금 위쪽에 잎은 건강하기 때문에 그때 제가 적심을 했던 거거든요. 밑에 이렇게 병이 생긴 잎은 다 제가 버렸고요. 맨 위쪽에 건강한 잎들만 어, 적심을 해서 지금 어, 유황가루 밑에 발라서 제가 삽목을 해줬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위쪽이 싱싱하기 때문에 음, 뿌리가 내렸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제가 이렇게 흔들어 봐도 흔들리지 않고요. 제 염자, 염자를, 얘가 염자인데 얘는 다른 쪽에 있는 많이 자란 염자에서 제가 하나를 적심을 해서 유황가루를 발라서 삽목을 했어요. 한지 한 한 달 됐을까요? 보름 됐을까요? 며칠 날 삽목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색깔이 지금 여기에 있는 모주하고 삽목한 애가 좀 다르죠. 얘는 다른 쪽에 있는 건강한 줄기를 적심을 해서 삽목을 했어요. 역시 유황가루 바르고 한 이틀인가 놔뒀다가 제가 삽목을 했습니다. 확실히 얘는 뿌리가 내렸습니다. 절대 흔들리지 않아요. 아주 단단히 바뀌었습니다. 벌써. 겨울인데도 이렇게 뿌리가 내리네요. 염자가. 겨울에는 어, 좀 그 삽목해주기가 좀 조심스러운데 제가 유황가루 실험을 위해서 삽목을 해서 한번 지켜보고 음, 말씀을 드리려고 해줬는데 얘는 확실히 뿌리가 내렸습니다. 절대 흔들리지 않아요. 확실히 깊이 뿌리가 내렸어요. 얘는. 그래서 유황가루 있으신 분은 어, 적신 부위에 발라도 무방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구하기는 쉽지 않아요. 얘는 그 뭐 그 한약 큰 재료상이나 가야 있고 없더라고요. 근데 저는 꽃집에서 조금 써보라고 주워서 쓰는 건데요. 그 마데카솔은 조금 싼데 그 살균제는 좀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요 정도 가지면 저는 몇 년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정도 가지면 아마 유황가루 구입을 할 수 있으면 그게 훨씬 저렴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관엽식물들 그 적심 부위나 선인장 적심 부위에 거의 뭐 습도가, 선인장 적심 부위에는 습도가 바르자마자 거의 일도 안 남는다고 해요. 아, 너무너무 좋다고 그래요. 이 적심 부위에 유황가루가. 그래서 제가 아, 삽목 실험 성공을 했습니다. 유황가루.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식 알려드리고요. 자, 오늘은 콩분들, 귀여운 콩분들 이렇게 모아 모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 해드렸고요. 아, 올 한 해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건강하게 그렇게 잘 보내시고 인사 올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